어? 위티. 머리야.
위티가 일어났어요.
어? 아까 그 친구?
고브스! 헉!
헉!
악마였어? 빠상님, 빠상님!
네, 새토리님, 왜요?
제가 선데이한테 엄청 재밌는 이야기를 듣고 왔어요.
선데이라고 하면 목소리 엄청 크고 기타 잘 치는 캐롤 친구잖아요.
맞아요. 선데이가 최근에 선데이 친구 고브스랑 같이 잠을 자다가 이상한 꿈을 꿨대요. 꿈에서 위티랑 캐롤도 나오고 아주 흥미진진한 꿈이었다고 하던데요.
오, 무슨 내용이지? 빨리 알려줘요.
세상이들 안녕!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앰비온 커럽트 프렌지 모드에 왔어요. 선데이가 꿈을 꾸는 이야기라는데 여기에 좀 악마 같은 친구가 있죠?
그쵸, 수상하죠?
그럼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어?
선데이가 잠을 자고 있어요. 옆엔 친구 고브스인가 본데?
그쵸, 지금 뭔가? 어? 뭐야? 어?
에?
이블 모드? 이블 선데이?
감염되는 꿈을 꾸고 있나?
그니까요. 어? 악몽 시작.
악몽이 시작된다. 에?
안녕하세요. 삐뽀. 아, 꿈의 보프도 나오네요.
안녕, 또 너야? 난 어디서든 쉴 수가 없다니까. 니들이 생각하기에도 안 그래?
빠뿌. 그래요.
말이 나와서 말인데 대체 어떻게 날 여기로 데려온 거야? 이런데 갇혀서 모두랑 함께 있다니 나 좀 내버려둬. 아까 그 고브스 친구가 감염된 것 같은데 왜 눈이 하트죠?
오, 그쵸? 삐밥. 루시드 드림이에요.
뭐? 스스로 꿈을 꾸고 있다는 사실을 안다는 루시드 드림 말이야. 하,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지지 않으면 루시드가 네 엉덩이를 뻥 차버릴 거야.
뿝스크다 삐. 사실대로 말한 것뿐인데.
그럼 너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어? 이런 얘를 따라서 도망치려고 했더니만 대신해서 네가 좀 혼나야겠구나, 꼬맹아. 뭐야, 하트가 깨졌어요.
삐뿌루. 그게 무슨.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오! 지금 뭔가 꿈에 갇혔죠?
뭔가 기괴해요, 생긴 게.
맞아요. 걸프도 뭔가 지금 갇히고, 그리고 위티도 있죠?
뭐야? 그러네요. 위티가 갑자기 왜 나온 거지? <laughs> 뭔가 대왕 문어한테 잡혀있는 것 같은데요?
그니까요. 아, 그죠. 약간 문어발처럼 생겼죠?
그죠?
이게 어쩐 일이지? 네, 지금 저 고브스 친구가 여기에 꿈이라는 거를 알고 있어요.
지금 보프가 알려줬거든요. 루시드 드림이라고.
맞아요.
아, 근데 이거 선데이 꿈 아니었어요?
그쵸? 그니까 선데이는 안 나오네?
그러게요. 자기 친구가 지금 감염된 꿈을 꾸고 있나 보다.
그리고 아까 뭔가 꿈에서 꼭 누가 장난친 것처럼 악마 그 감염 그런 느낌이 났었죠?
그죠? 뭘까요?
오, 진짜요? 이블 선데이가 되는 것인가?
으.
계속 하트가 깨지고 있어요.
아, 그러네. 근데 막 엄청 웃죠?
맞네. 아니, 되게 미소가 예쁜 친구네.
<laughs> 아, 그죠? 좀 무서워서 그렇지.
<laughs> 맞아요.
미소는 이뻐요. 미소는 이쁜 편.
바지도 되게 귀여운 거 입었네.
그러네.
근데 지금 위티는 되게 곤란해 보여요. 막 땀을 흘리고 있죠.
그죠. 좀 답답해 보이죠?
위티가 저렇게 막 인상 쓰는 거 처음 봤는데?
그죠. 항상 화내는 거 많이 보긴 했는데.
<laughs> 맞아요.
<laughs>
화는데도 저렇게 곤란해하진 않거든요.
와, 그죠. 화내고 말지.
와, 이블 모드라 그런지 노래가 엄청 심각해요.
맞아요. 약간 무서운 분위기고요.
그죠?
오, 이 친구.
그리고 빠상님, 옆에 보니까 뭐야, 저거 어몽어스 아니에요?
네. 뭐야? 어몽어스! 그러네.
뭐야? <laughs>
오, 되게 되게 수상한 꿈이고요.
그죠? 그리고 뒤에 눈 달린 꽃도 있어요.
눈 달린 꽃이 있다고요?
네, 대왕꽃이에요.
잠깐만요. 이따 봐볼게요.
<laughs> 좋아요.
<laughs> 전 이것도 쳐야 돼가지고.
아, 저희는 꿈 구경 중인데 왜 빠상님이 치는 것 같지?
아, 그쵸, 그쵸.
<laughs> 뒤에 저거 봐요.
아, 진짜 흥미진진하네. 아, 그러네. 좀 무서운 꽃도 있고요.
너무 이상해. 그죠?
아, 선데이 진짜 무슨 꿈을 꾼 거야.
아니, 진짜 악몽이라더니 너무 심각하다.
그쵸, 이렇게 친구들도 다 같이고.
근데 걸프 되게 해맑은데요?
<laughs> 걸프는 항상 해맑다고요.
<laughs> 아, 지금 문어한테 잡혀있는데도 해맑죠? 와!
오! 오!
이겼어요?
괜찮은 건가? 이제 탈출? 어떻게 될지?
감염이 풀리나?
어? 위티. 머리야.
위티가 일어났어요.
어? 아까 그 친구?
고브스! 헉!
헉!
악마였어? 그래, 그래. 잠자는 숲속의 미녀가 마침내 깨어났네.
너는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왜 그렇게 긴장해? 귀신 본 것 같이. 악몽을 꾸고 있었니? 불쌍해라. 뭐지? 아까 그거 위티 꿈이었나? 뭔가 복잡해요.
그러게요.
입 다물지 않으면 혼날 줄 알아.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닐 텐데. 왜 부끄러워하지?
더 이상 그런 얘기는 하지 않기로 했어. 너든 조용히 해. 아무래도 혼을 내지 않으면 입을 다물지 않을 것 같군.
위티가 또 화가 났죠? 맘대로 해. 이 이상한 꿈을 끝내자.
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위티랑 고브스랑 싸워요?
그죠? 그 선데이의 친구?
그쵸?
아까 감염됐었는데 와!
오! 오, 역시 위티 노래라 그런가?
되게 빠르다.
오! 위티도 질 수 없죠?
그죠? 가운데 캐롤도 있어요.
오, 그러네. 오, 그리고 위에도 친구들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아, 맞네. 위에 보프 저기 갔네.
아, 보프야!
<laughs> 구경하러 갔네.
그죠?
옆에는 사르브인 것 같고 스카이 같은데?
선데이? 아, 스카이.
스카이랑 옆에 또 누구지?
옆에는 잘 안 보이고요. 그 옆에는 미쿠 같은데?
아, 옆에 트리키랑 매트쌤도 있어요.
맞아요.
와, 근데 진짜 빠르다.
오, 오, 진짜 빠르다.
<laughs> 위티는 원래 빠른 거 잘하거든요.
위티랑 잘 어울리네. 그죠?
와, 그죠?
위티도 오랜만에 노래하죠?
역시 목소리 멋있고요.
맞아요.
근데 이 친구 아까 눈이 하트 모양이었잖아요.
맞아요.
뭔가 노래할 때 손에서 하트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오, 과연? 오, 그러네?
그죠?
아,
이것도 근데 깨져요.
되게 사람을 좋아하는 친구인 것 같아요.
그런가 보다. 와!
오, 오, 와, 친구야.
<laughs> 이게 뭐야?
오,
와, 엄청난 실력자였어.
와, 이 친구 처음 보는데 엄청 잘하죠?
와, 선데이의 친구답다.
역시 노래를 좋아하는 그런 친구 같아요.
그죠? 와, 근데 여기 관계가 되게 독특해요. 선데이의 친구랑 선데이의 친구인 캐롤, 그리고 캐롤의 남자친구인 위티.
그죠?
어떻게 만난 거지?
다 아는 친구들인가 봐요.
그런가 봐요.
오, 캐롤도 노래 잘하는 애.
와,
가운데서 저렇게 고개만 까딱까딱 하지 말라고.
그니까요. 같이 싸워줘.
그죠? 오, 오, 와, 진짜 빠르다.
와, 근데 이 친구 악마인가 봐요.
왜요?
눈이 뭔가 좀 악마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오, 약간 보라색에 무섭죠?
그죠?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인트로에서도 악마 친구가 있었잖아요.
맞아요.
평범한 모습인 척하면서 악마로 변하는 건가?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뒤에 악마인 수녀님도 있는데?
아, 그죠, 그죠?
사르브?
신령님도 좀 무섭죠? 오, 어?
그죠? 오!
오케이.
지금 밑에 아이콘 보니까 위티가 단단히 화가 났어요.
맞아요.
인상을 팍 쓰고 있다고요.
위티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고. 오, 이겼어요.
오케이! 벌써 아침이야. 오후 6시라고? 어? 선데이, 아직 자고 있어. 괜찮아? 좋은 아침이야. 이상한 꿈을 꿨지만 괜찮아. 오후 6시에 아침 인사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하지만 잠깐 날 안아주는 거야? 만약 그렇다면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다고. 무슨 말 하는 거야? 여기 우리 둘만 있는데. 그리고 너 얼굴이 빨개지네. 아, 넌 이해 못할 거야. 이런, 5분만 더 이러고 있어도 될 것 같아.
그거 뭐야?
Well, well, what do we have here?
어? 저거 그거 아니에요? 헥스 감염할 때?
아, 그러네.
Did you really think there's gonna be another song?
오, 뭔가 누가 장난을 친 것 같아요.
How certain do you think God have to create such thing?
맞아요. 악마가 맞았나봐요.
그죠?
How about you go and create some bitches under your bed, damn virgin?
오, 진짜 무섭죠?
The real deal is coming soon, darling. <laughs>
위티 죽는 장면 한번 봐볼게요. 어? 아, 이렇게 되네.
뭐야, 안에 기계였나봐요.
그니까요. 부활해볼까요? 짠!
엥, 머리가 붙었어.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